아, 아, 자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 오후 다섯 시 오 분 방송 켰고요. 오늘도 빡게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큐 돌렸고, 어, 비방으로 좀 많이 이겼어요. 그래서 한 칠십육 점까지 올라, 올렸거든요. 원래 어제 삼십구 점에서 아마 마무리하고, 그 다음에 비방으로 한 판 지고 계속 세 판 진짜 아슬아슬하게 정말 이어서 칠십육 점까지 올렸고, 이십사 점만 올리면 또 승급입니다. 네. 티어는 말씀 못 드리고요. 근데 크, 정말 얼마 안 남았다. 오케이, 오케이. 확실히 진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듀오를 하는 이유를 알 것 같긴 한데, 그래도 혼자 사는 재미가, 예, 재밌습니다.
게임을 찾았습니다.
더 많이 배울 것도 있고 더 빌런들을 많이 만나는 단점이 있긴 한데, 그래도 음?
어디로 도망가든 내가 찾아내겠어.
이번 임무를 위해 죽음을 각오한 사람? 나지? 근데 난 반칙을 쓰잖아.
가봅시다. 아, 내가 개코 할 걸 그랬나?
시야 확보 중.
끝나. 다섯 번.
잘 가라. 총이다.
야야.
스파이크가 A점에 떨어졌습니다.
챔버 뭐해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같이 해주지.
우리가 뭘 해야 하는지 알아? 잘 들어. 이기는 것.
재장전 중.
재장전 중. 재장전 중.
앞쪽 정찰 중. 의무병 처치. A에서 적 발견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여기야. 스파이크 설치 완료. 지역 시야 확보.
아니 팔십일이거든? 근데 왜 밴달이야 쟤?
아스라 필.
오케이, 나이스. 뭐야?
행운의 여신이 미소를 짓는군. 여기 총이다.
아무도 안 쓰나? 마샬 안 쓰나 보네. 돈 아껴야 되는데 이거. 마샬이 얼마지? 데미지? 헤드가 이백이.
눈 조심해.
저런.
앞쪽을 정찰한다. 예, 좋아, 가자. 뒤에서 적들 발견.
뭐? 세 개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스파이크가 B 지점에
그래서
여기 총이다.
떨어졌습니다.
눈 가려라.
나이스. 자, 자. 아주 좋아.
어디 한번 잡아보라고 해.
아, 킬이 안 나. 짜증나게.
재장전 중. 재장전 중.
왜 하면 안 돼?
내가 찾아내지. 야, 너 뭐하니? 앞쪽 정찰 중.
달, 달려, 달려, 달려.
경력 저기 있다. 날아볼까?
시야 차단.
스파이크 설치. 끝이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난 잘 쏜다고. 시야 확보 중. 잠깐 쉴까?
나이스. 좋아, 좋아.
저쪽 전술은 특이하네. 특이하게 쟤네가 하면 안 통하잖아.
버려줄 사람?
돈 있잖아, 새끼야. 왜 저래?
앞쪽을 정찰한다. 여기다.
재장전 중.
드론 출격. 중.
시야 차단. 연막 다수 투하.
함정 발각.
이제 못 뛸걸? 잘자.
스파이크 설치 완료.
적군.